이처럼 우리 인간의 생애는요, 절규하게 되는 날, 죽음같이 침묵할 수밖에 없는 날이 반드시 찾아온다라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 위에서 이미 그와 같은 날을 겪으셨다라는 거예요. 누구도 도움이 될 수 없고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그 고통의 날을 홀로 겪으셨다라는 겁니다. 인생 살아보면 아시잖아요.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고통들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날들이 있거든요. 그러나 그것으로 끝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절규의 날, 고난의 날, 바로 금요일이 지나면 죽음과 같은 침묵의 날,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이 토요일 같은 날이 찾아오지만 또 그 후에는 주일이 반드시 찾아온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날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죽음과 사망 권세를 물리치고 영광의 부활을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라는 겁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은 이 십자가의 죽음과 같이 우리 인생을 지배하는 죽음과 사망과 고통, 아픔, 슬픔의 기간을 우리가 반드시 겪으면 이것을 바꾸어서 부활이라는 희망과 소망과 영광의 날을 준비하고 계신다라는 메시지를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부활의 영광은요, 십자가의 고통에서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부활의 첫 열매로 예수님이 일어나셨다고 하는데, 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의 씨앗을 심었기 때문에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거예요. 그러므로 십자가 없는 부활은 없어요. 그리고 고난과 고통이 없는 영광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십자가 없이 영광의 면류관 쓰고 싶은 그런 생각 가지면 안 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부활절에는요, 십자가와 절대로 부활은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십자가는요, 고난이고요, 역경이고요, 상처이고요, 아픔이고요, 우리 인생의 최악의 순간입니다. 내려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부활은 영광이요 올라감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영광을 맛보려면 고난의 기간, 아픔과 슬픔의 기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고통의 기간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제가 보니까 인생에서 이 고난과 역경이 없으면 나의 삶에 감사를 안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감사를 안 하는 거예요. 늘 좋으면 이 우리에게 준 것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에게는 고난이 오히려 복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 원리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받지 않고 영광 받으려고 합니다. 자기에게 주신 십자가를 지지도 않고 십자가의 죽음과 고통도 맛보지 않고 부활의 영광을 맛보려고 사람들은 그렇게 발버둥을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 꼭 아셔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요, 이렇게 이 고난을 당하지 않고 영광을 맛보려는 자들은 절대로 부활의 영광을 선물로 주시지 않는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 달게 짊어져야 되는 거예요. 달게 짊어져야 되는 거예요. 기쁨으로 짊어지다 보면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에 이 십자가가 부활의 영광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